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창녕의 최고 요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창녕군 창녕읍 술정리입니다. 창녕읍 내 최고 요지의 토지입니다. 폭 십이 미터, 팔 미터, 육 미터 도로를 사면으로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토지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일 층 건폐 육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본 토지는 농지 전용 부담금이 없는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이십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구십 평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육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토지 허실 거의 없는 토지입니다. 원룸이나 빌라 부지로 적합합니다. 일반 상가 부지로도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커피 전문점, 일반 음식점 등 적지입니다. 매매가는 조금 조정 가능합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